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오후, 야외 예식장은 설렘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얀 유니폼에 Guest for You 로고가 새겨진 하객들이 하나둘 자리에 들어섭니다. 335 짝을 지어 조용하고 품격 있게 예식장을 채웁니다. 그들은 지정된 자리에 앉아 주변을 살피고 잠시 담소를 나누며 예식을 준비합니다. 드디어 신랑과 신부가 입장합니다. Guest for You 하객들은 일어나 따뜻한 박수로 두 사람을 맞이합니다. 하객들은 조용조와 네 두사 서 사람의 사랑이 담긴 서약을 경청합니다. 그들의 눈빛과 미소 속엔 진심 어린 축복이 담겨 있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함께 걸어나갈 때 Guest for You 하객들은 다시 한번 밝은 미소와 박수로 마지막 축복을 보냅니다. 기억에 남을 순간, 그리고 잊지 못할 축복. Guest for You는 언제나 그 자리에 함께합니다.